동백은 자, 다시 설명을 좀 할게.
네.
저거는 설명하기 약간 예시를 했는데,
동백의 포인트지.
일단 좀 진해야 돼. 장미처럼. 채도를 굉장히 높게, 물을 좀 빼면서 채도를 높게 가져가야 돼.
채도는 높게 하되 탁하지 않게.
그리고 먹을 살짝 섞어도 돼. 보색을 섞어도 되고. 동백꽃의 그 몇 가닥 안 되는 홑겹, 몇 가닥 안 되는 그 포근한 감쌈,
네.
그 느낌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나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
선생님, 이거 꽃잎의 개수는 딱히 정해져 있진 않은 거예요.
안 해요. 네다섯 개가 포개져 있어.
음,
정면, 측면, 그리고 도톰한 꽃봉오리, 도톰한 꽃봉오리.
음,
그리고 꽃받침, 아주 도토리처럼 아주 나무라고 생각해. 동백은 동백나무다. 그게 일단 인문학적 자기 속에 들어와야 돼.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네. 풀이 아니고.
동백나무기 때문에 아, 꽃받침이 좀 이렇게 도톰하겠구나.
음.
감싸줘야 돼. 또 얘도 동글동글하게. 이런 매력을 일단 알고 있어야 돼.
진짜 동그라고 동글동글한 것 같아요. 꽃봉오리는.
이거를 결도 좀 이렇게 해줘야 되고, 결, 꽃받침도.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
그림이라는 게 장미나 동백이나 다 똑같이 보이면 안 돼. 그 속에 그 매력이 완전히 흠뻑 들어가야 돼.
음.
동백을 그릴 땐 동백 속에 들어가야 돼. 동백나무 숲에. 그렇게 그림이 느껴지나요?
선생님은 그리신 거는 그런 느낌이 나요.
느껴지는데
기법은 다 비슷해 보이는데 그 아이의 키포인트가 딱 느껴지는 데는 저희는 그게 그거.
다 포도기법이래 막. 집에 가서 하면
끝에는 노래요, 꽃술이. 근데 하얘. 줄기는, 꽃술의 줄기는 하얘. 그게 동그랗게 모여있는 거야. 그러면 그 하얀 꽃술이 올라오는 건데, 그거를 우리는 백묘법으로 생각하는 거야. 백묘법.
그래서 까만색으로.
그렇지? 그래서 흰색을 그리지만, 그러니까 하얀 걸 그리고 있는 거지.
음.
오케이?
아, 진짜 꽃은 하얗게 된 다음에 끝에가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예요.
지금 나는 하얀 걸 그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게 바로 백묘야.
입체적이.
그래야 수묵을 이해해. 이 간단한 사실을 알아야 돼. 이걸 모르고 그냥 막 따라 그리고 이런 게 아니야. 그리고 운필은 반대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그 잎이 다른 잎하고 다르게 반대로.
둘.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해. 나중에 뭐 달리 해도 되니까 반대로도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도 할 줄 알고 저렇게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그게 핵심이기 때문에. 자유자재, 붓을 자유자재로 쓸 줄 알아야 돼.
음,
그러니까 글씨를만 글 쓰는 사람하고 글씨와 그림을 같이 하는 사람은 천지 차이야. 붓을 자유롭게 쓰는 사람이 더 유리하지.
음.
앞으로 갈수록. 결국 시서화를 해야 되니까.
그거 3년 전에 인사동 그 저기 세계에서 선생님이 시서화에 능한 잎을 목으로만 해도 되겠다. 아,
먹색으로 하니까
그죠? 어, 뭘로 한다. 어.
동백미.
아, 이거.